예.
별일이 거의 없을 것 같지만은.
예. 쓰리빠 나오네, 쓰리빠. 똑같은 신발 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똑같은 신발? 예? 부부는 똑같은 옷도 입고 부부는 깔맞춤해서 다니던데.
너무
아, 그거, 그거, 그거 이쁘죠? 소소한 즐거움. 예, 그거 봐봐요.
요거 용도가 뭐예요?
이거요?
예.
이거 뭐 부부싸움 하면 이거를 붙잡고 손가락 이렇게 넣고 이걸로 때리는 거예요. 이게 냄비 받침이 아니에요. 이거 무기예요, 무기. 무기를 잘 쓰시라고.
뚫었지?
소소한 즐거움이라고 <laughs> 두들겨 패면서 사는 거예요. <laughs>
잘 사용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제가 제작 열심히 해서 만들어서 출고날까지 부지런히 만들어 놓을게요.
들어가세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진해까지 한참 가시겠네.
잘 가야 됩니다.
예, 예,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저로 나가세요. 예. 이거 차 안 파나?
안 팝니다, 안 팝니다.
이거, 아니, 내가 사도 되는데?
십 년 전 닦입니다, 십 년 전.
이거 수출도 잘 나가, 이거. 차 팔 때 얘기해요. 나한테 갖고 와. 내가 싸게 살게, 싸게.
알겠습니다.
<laughs> 들어가세요. 어, 유튜브 많이 보셨나봐. 좌회전 바로 하시네, 그냥. 창원시 진해군에서 오셨습니다. 젊으신 분인데, 젊으신 분들 오면 거의 까다로워. 한 세 시간은, 세 시간은 이, 저기, 이빨을 깠나봐요. 아, 피곤해. <laughs> 확실히 피곤해. 전화가 또 오네요. 예, 아, 이놈의 전화. 예. 공삼일은 안 받습니다. 공삼일. 모기장. 여름에 이제 모기가 드글드글하죠. 이제 드글드글합니다. 그때 늦기 전에 모기장 달아야 돼요. 자, 소소한 캠핑카 어디 있냐고요? 천안에 있습니다. 바닥 옆에 천안에 있어요. 아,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뺀질뺀질하게 <laughs> 생겼네. 아, 좋죠. 그게 소소한 캠핑카. 예, 구경도 오세요, 사장님들. 예, 저 여기 있습니다. 커피도 타드리고 점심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식사도 같이 합니다. 밥값은 제가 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르신들, 형님들, 들어들 가십시오.